안녕하세요, 아야아야. 오늘은 제가 두 번째로 처음 왔거든요. 지난번에 아이슬라임 TV 했잖아요. 근데 그거 충분히 너무 많이 갖고 싶어서 그래서 짜잔! 이걸 했는데요. 오늘은 이거를 끝이 안에 짜잔! 이렇게 아야! 아! 선우야! 사실은 제 동생 선우가 있어서 슬라임 다 꺼내고 먼저. 아니, 내가 먼저 안고 있었잖아. 전 절대 포기할 수가 없어. 아니, 네가 포기하던지, 이선우.
선우, 내려와, 선우야. 닥쳐. 거기 앉아 있을 거야? 그럼 언니 그 누나 옆에 딱 붙어 있어. 올라갔어, 근데? 예? 너 슬라임 하는 거 찍어서 올리려고 그러지?
아, 방해하지 마라.
아니,
이렇게 해서 근데 먼저 팔찌를 먼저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짜자자. 이제 저 유튜브 안 할 때 비눗방울 올리는 게 있었거든요. 아! 아빠 선우 좀 어떻게 데려가. 나 꼬집고 난리 아니야. 지금 아빠를 부르고 오겠습니다. 근데 이거 한 줄 다 떼야 돼요. 이거 다 떼야지 다음 거 너무.